앞으로 한 달 안에 세 가지 징후가 이재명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그중 첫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 한반도를 뒤덮을 불길한 현실의 전조가 될 것입니다. 지금 모든 게 조용해 보인다면 아직 눈에 띄지 않는 파동을 감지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서서히, 그러나 명확하게 이 예언은 실현되고 있으며 대부분은 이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치의 표면 아래 뉴스에 나오지 않는 조용한 흐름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내면의 통찰력을 가진 이들은 벌써 신호를 알아채고 있습니다. 이 모든 징조는 결국 하나의 인물에게 직결됩니다. 그는 단순한 선택의 주체가 아닌 보다 심오한 차원의 결정을 짊어진 존재입니다. 지금 한국의 운명을 놓고 보이지 않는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상징으로만 받아들이기에는 이 징조들은 너무도 구체적입니다. 일전이 있으며 영향력 있고 국민들의 감정에 직접 호소할 것입니다. 첫 번째 신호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침묵을 깨고 시대를 가를 것입니다. 그 이후로는 일상의 균형이 무너질지도 모릅니다. 느껴지시나? 거대한 어떤 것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민족 전체의 영적 현담을 바꿔놓을 수 있는 힘이. 그 조짐은 티비 속속보나 사람들의 환호 속에서 등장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내면 깊숙이 울리는 미묘한 떨림으로 느껴질 것입니다. 일부는 그저 또 하나의 정치적 혼란 정도로 넘기겠지만 통찰의 눈으로 본다면 이것이야말로 시작의 경고입니다. 가묘된 정적 속에서 혼란의 순간에 마음 깊은 곳이 어긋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공동체의 결속에 금이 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어렴풋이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말로는 설명하기 힘든 정서적 불편함을. 예지자들에 따르면 진정한 전환의 순간이 다가오기 전에는 항상 혼돈이 먼저 도래한다고 합니다. 정치적 갈등, 사회적 충돌로 위장된 그 현상은 사실 영적 본질을 감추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소란이 아니라 깊은 차원에서의 내면의 부름이며 붕괴라는 모습으로 표출되는 집단적 경고입니다. 고위층의 즉흥적인 판단, 당내 분열, 뜻밖의 동맹 해체, 이 모든 것들은 고통받는 국가의 영혼에 보이지 않는 안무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중심에는 이재명의 이름이 떠오릅니다. 그는 오랜 시간 침묵을 강요받고 시련을 견뎌낸 인물이지만 동시에 대중의 기대와 집단 무의식 속 신화를 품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지금 그가 부름받은 역할은 정치적 계산이나 전략적 대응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이는 설명이나 논리로는 다가갈 수 없는 영혼의 차원에서 다가오는 호소입니다. 이 시점부터 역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궤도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동아시아의 고대 수도자들과 이친 예언자들은 이런 시기를 혼의 목소리가 울리는 때라 말했습니다. 국민의 영혼이 피로해질 때 그 외침은 반드시 나타나며 겉으로는 불안정처럼 보이지만 내면 깊은 곳에선 커다란 변화의 기운이 맴돕니다. 그는 그 속삭임을 들을 수도 혹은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신호는 멈추지 않고 기다리지 않습니다. 일부는 단순한 정치 위기나 경제 침체로 여길지 모르지만 통찰이 있는 이들은 이것이 에너지적 단절임을 알아챌 것입니다. 이건 단지 수치나 정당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이 보이지 않는 무언가에 의해 스스로로부터 멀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과연 그는 그 부름을 깨달을 수 있을까? 아니면 이전의 지도자들처럼 소란과 압력에 가려 본질을 놓치게 될까? 이 첫 번째 신호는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형체는 없지만 흐름은 존재하고 현재의 구조를 무너뜨리며 미래의 틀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즉각적 파괴가 아닌 기반의 재구성을 위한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그 공허함 속에서 진정한 리더십은 언어가 아니라 느낌으로 나타납니다. 보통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듣는 능력으로 혼란, 초조, 방향을 잃은 정치가 국민을 휘감을 때 그때야말로 첫 번째 신호는 완성됩니다. 하지만 그 신호는 끝이 아닌 방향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가올 새 시대를 준비하라는 초대장입니다. 한국의 내면은 지금 흔들리고 있으며 이 불안정은 단순한 변수가 아닌 거대한 움직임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의 운명은 타협이나 협상으로 결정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보다도 더 깊은 차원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이치와 통찰을 위해 새롭게 그려질 것입니다. 아직은 대부분이 눈치채지 못하지만 그는 단지 국민만이 아니라 더 높은 차원의 존재들에게도 관찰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신호가 열릴 때 시간은 다른 속도로 흘러가고 모든 흐름은 조용히 방향을 바꾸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당신은 느끼고 있나요? 댓글로 당신의 직감을 나눠주세요. 어쩌면 당신은 벌써 공기 속에 스며든 이 미묘한 떨림을 감지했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이들은 불편함을 논리로 해석하려 애쓰지만 감각이 깨어있는 사람들은 그 이상을 느끼고 있습니다. 마치 시간이 다른 파장으로 이동하는 듯, 마치 인간의 의지가 아닌 더 큰 흐름이 현실을 이끌고 있는 듯한 느낌. 지금 바로 이 순간에 그 흐름은 스스로를 드러내고 있으며 첫 번째 신호는 그 미세한 진동 안에 진실을 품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래된 상처를 드러내고 묻혀있던 공포를 떠올리게 하며 우리 각자의 영혼과 마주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혼돈 속에서 깨어나야 한다는 내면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단지 정치의 문제가 아니라 시대 전체를 살아가는 인간들의 과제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오직 한국에만 해당하는 일이 아닙니다. 전 인류의 자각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현실이라는 장막 뒤에서 무언가가 조용히 준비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최근 멈춰서서 생각하게 만든 경험 혹은 마음을 울린 문장 하나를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것이 이 채널의 깊이와 감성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계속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만약 이 주제가 당신에게 의미가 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메시지가 당신 안에 어떤 감각을 자극하거나 불안함 또는 공명을 일으켰다면 그 반응이 곧 우리의 대화를 지켜주는 증거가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에는 더 깊고 강력한 두 번째 신호에 대해 나누게 될 것이며 그것은 아마도 이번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불안을 건드릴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영혼이 말을 걸 때 세상은 침묵으로 반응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정적 속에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두 번째 징후는 신문 헤드라인이나 대중 앞 연설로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아주 조용히 마치 바람결처럼 다가올 것입니다. 순간은 짧지만 그 여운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힘을 지닙니다. 첫 번째 신호가 집단의 정신의 균열을 냈다면 두 번째 신호는 한 개인의 내면을 가로지르는 분기점이 됩니다. 그것은 뉴스거리가 아닙니다.
거리의 함성도 아닙니다. 그것은 한 사람과의 대면입니다. 예기치 않은 순간에 오래전에 사라졌다고 생각한 이름, 혹은 기억에서 지워졌던 얼굴, 혹은 아주 미묘한 방식으로 오래된 문서에 적힌 의도적인 문장, 암호처럼 숨겨진 단어들일 수도 있습니다. 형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만남이 주는 무게는 동일할 것입니다. 공개적인 무대가 아닌 조용한 공간 속에서 고요한 방, 혹은 먼지 쌓인 서류 한 장을 통해 다가올 수 있습니다. 듣는 자에게는 영혼 깊숙이 흔들리는 어떤 흔적이 남을 것입니다. 이 만남은 주목받지 않습니다. 가시도 없습니다. 그것은 정면으로 마주하게 하고 길을 선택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가장 깊은 두려움은 그 선택의 순간이 지나간 후에는 되돌릴 수 없다는 점입니다. 두 갈래 길, 하나는 화려함과 인정, 정치적 성공으로 이어지는 길, 다른 하나는 고독, 오해, 침묵이라는 희생을 요구하는 길. 선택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짜 변화는 항상 고통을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이제 그는 국민이 아닌 더 높은 차원의 존재에 의해 주시받고 있습니다. 그의 한마디, 망설임, 심지어 말하지 않은 생각마저도 관찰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인기도, 여론, 지지율을 시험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인격, 존재의 무게를 시험합니다. 그가 단순히 권력의 도구인지 아니면 더 큰 사명을 부여받은 자인지가 드러날 것입니다. 잠시 상상해 보세요. 이 선택이 당신의 것이라면 어떨까요? 일상의 소란 속에서 당신은 그 신호를 느낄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도 가장 어렵고 외로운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를 낼 수 있을까요? 두 번째 신호는 명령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조용히 제안합니다. 하지만 신성한 제안에는 반드시 결과가 따르며 그 결과는 되돌릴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무대 뒤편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부적절한 시간에 울리는 전화벨, 보내는 사람이 없는 편지, 오래된 문서 속에서 다시 떠오르는 익숙한 이름들. 이 모든 사소한 사건들은 뉴스에 보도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작고 조용한 단서들이 정확히 맞물릴 때 하나의 정교한 퍼즐이 완성되고 그 안에 숨겨진 변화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많은 지도자들이 바로 이 지점에서 걸려 넘어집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신호는 소음 속의 정적, 감정 너머의 직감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시대에 그런 정밀한 청각은 거의 잊혀졌습니다. 하지만 깨어있는 이들은 압니다. 아무 이유 없이 일어나는 만남은 없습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순간들에는 항상 목적이 숨겨져 있고 그것을 감지하는 자만이 그림자의 저편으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 만남은 매우 짧을 수 있으며 몇 마디 말, 하나의 눈빛, 손의 닿은 문장의 울림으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흔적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외부에선 보이지 않지만 영혼 깊숙이 각인됩니다. 운명의 시선과 마주친 자는 더 이상 이전처럼 가볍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진짜 전환이 시작됩니다. 누구도 알아채지 못한 채 한 사람의 내면에서 내려진 조용한 결정. 그러나 그것이 세상을 바꾸는 시작점이 됩니다. 이 두 번째 신호는 눈앞에 드러난 현실보다 훨씬 느리게 퍼집니다. 한국 사회는 곧바로 그 영향력을 감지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씨앗은 이미 뿌려질 것이고 그 싹은 이천이십오 년의 방향을 재구성할 것입니다. 빛이 될지 그림자가 될지 그 갈림길은 지금 이 신호를 올바르게 듣고 해석할 수 있는 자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신호를 평생 기다려왔고 드디어 마주한 그 순간 침묵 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어떤 존재들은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그저 느껴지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느낀 자는 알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내면에서 온 부름이라는 것을. 이후로는 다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 순간이 바로 공인의 길과 영혼의 길이 갈라지는 지점입니다. 하나는 박수 속으로 걸어갑니다. 다른 하나는 정적과 무게 속으로 향합니다. 하나는 왕관을 씁니다. 다른 하나는 진실을 짊어집니다. 그리고 그 진실의 무게는 오직 그것을 경험한 자만이 압니다. 이재명이 이 신호를 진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그 누구도 그의 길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당신은 어떤가요? 일상의 우연한 순간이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 놓았던 적이 있나요?
평범한 만남이 사실은 운명적인 신호였다는 걸 느낀 적인가요? 그렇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의미를 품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신호는 그 무엇보다 강렬하게, 하지만 결코 조용하지 않게 찾아올 것입니다. 결국 그 순간 그는 절대적인 침묵과 외로움 속에 서 있게 될 것입니다. 어떤 조언도 닿지 않는 고요함, 그 속에서 운명은 조용히 형태를 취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 번째 징조는 단순한 반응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온전한 투신, 시간을 넘겨다보는 통찰력, 그리고 역사의 일부가 되겠다는 의식적 동의를 요구합니다. 이 시점에서 이름은 더 이상 정치적 수단이 아닙니다. 그 이름은 하나의 진동이 되며 영적 중심을 이룹니다. 그리고 이 무게는 누구도 대신 질 수 없습니다. 오직 그 한 사람만이 대답해야 합니다. 이 신호 이후 아마도 한국은 더 이상 이전과 같은 나라는 아닐 것입니다. 이 단절은 끝이 아니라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집단적 자다 또는 긴 침묵의 단 끝자락에서 피어나는 마지막 화해의 지혜. 오래된 문서들은 결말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다만 국가의 혼이 가장 취약한 지점에서 그 신호가 도래할 것이라고만 말합니다. 모든 것이 걸려있는 시간, 결정은 지체 없이 가혹하게 밀려옵니다. 그 속에서 세 가지 징조는 오래된 퍼즐의 조각처럼 하나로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 분리되어 보였던 신호들이 이제는 하나의 흐름으로 정렬되고 그 순서조차도 숨겨진 의미를 드러냅니다. 눈에 보이지 않던 메시지, 이제는 읽을 수 있는 눈, 그리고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진 자들에게 스스로를 드러냅니다. 고대의 현자들은 이미 경고했습니다. 세계는 평온해 보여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역사의 강줄기가 조용히 이탈하고 있다고. 그들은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나팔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기록을 남겼습니다. 묻힌 사찰, 조선의 철학자들이 남긴 단서들, 동방의 수도자들이 숨겨놓은 메모, 찢어진 문서 속에서 발견된 퍼즐 같은 문장들. 그들은 한 인물에 대해 말합니다. 영웅도 왕도 아닌 갈등하는 자, 고통과 배척 속에서 단련된 자, 백성의 신음 속에서 힘을 얻는 존재. 그의 이름은 시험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름 아래에서 신호들이 수련될 것입니다. 그는 말이 아닌 침묵으로 올 것입니다. 쉬운 약속이 아니라 깊은 고요로 나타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세 가지 징조는 고립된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길이었습니다. 불순물을 걸러내는 불꽃이었고 본질을 향한 정제의 여정이었습니다. 첫 번째 징조는 집단 영혼의 기반을 흔들었고 그것은 혼란이었지만 동시에 경청을 요구하는 신호였습니다. 두 번째는 깊은 내면과 대면하는 도전이었고 군중과 무대가 아닌 혼자만의 공간에서 이루어진 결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경계를 넘었습니다. 그것은 분열이자 탄생, 파괴이자 재구성, 이제 되돌아갈 수 없는 문이 열렸습니다. 혹시 당신도 그런 적이 있나요? 주변은 평온한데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가까이서 움직이고 있다는 느낌. 만약 이 여정 속에서 무언가가 당신의 내면 깊은 곳을 건드렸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한 문장, 한 단어, 혹은 단순히 이렇게 말해도 좋아요. 나, 그 속삭임을 들었습니다. 종종 보이지 않는 것은 누군가가 영혼의 언어로 표현해 줄 때 비로소 형태를 갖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아마도 우리 모두가 어렴풋이 느낀 그 무언가를 당신도 느꼈을 가능성이 큽니다. 무언가 더 큰 존재가 움직이고 있다는 예감. 아주 조용히, 하지만 분명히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감각. 바깥에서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도 이 여정 속에서 언급된 신호들, 고민들, 속삭임에 공명하셨다면 댓글에 당신의 언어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반응은 곧 당신의 정체성, 그리고 이 메시지가 얼마나 깊이 닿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채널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표면 아래 존재하는 진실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일상이 놓치는 의미를 다시 되새기며 보이지 않는 세계와 연결되는 해석을 나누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 콘텐츠가 당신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지금 이 순간 구독해주세요. 이곳의 모든 영상은 우리가 함께 탐색하고 있는 거대한 영적 지도의 하나의 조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정이 당신의 마음을 건드렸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것은 우리가 같은 진동 안에 있다는 증거이며 이 연결이 계속해서 유지되도록 힘이 됩니다. 이 연결은 단지 정보가 아니라 영혼과 영혼 사이의 국면입니다. 그리고 나가기 전 옆에 있는 이 영상도 꼭 클릭해보세요. 이 주제를 더 깊이 확장해주고 우리가 아직 마주하지 못한 다음 단계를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저와 함께 계속 걸어가 주세요. 왜냐하면 신호는 멈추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다음 신호는 당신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가까이에 있을지도 모릅니다.